답만 쓰시는 거야. 왜 그렇게 되는 거야? 응? 그 삼각형에서 75하고, 그지? 요거, 얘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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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빼면 여기가 나오는 거지? 그죠? 거기에 나와서, 그럼 x를 구하려면 아까 고기를 빼면 되는 거지? 위에서 더한 거? 그래서 아까 40이니까 x는 140이 되는 거야. 그죠? 그 다음 밑에 거는 외곽 이용해서 푸는 거야. 그지? 일단은 삼각형 ABC. 그럼 거기에 들어갈 거는 40도. 그 다음에 걔를 2씩 나눈 거지. 그 다음에 DBC에 어디 외곽을 보겠다는 거야? 손으로 한번 그건 좀 표시 좀 해봐요. DBC가 어디야? DBC 그 외곽 어디 말하는 거야? B면은 그치. 거기는 뭐하고 뭐의 합이라고? 어? 어? 아니, DBC에서. 그렇지. 거기서 그 B는 뭐하고 뭐의 합? X하고 A. 그지? 그래서 그 식 나온 거지. 근데 봤더니 위에 아래가 같아야 되니까, 그지? X가 몇더라고? X가 몇이라고? 그게? 20이라고. 잘 알고 있을 때.